예.
요 근처에서 혈압, 당뇨 이야기하는 병원은 여기밖에 없어요.
예. 맞아요.
예, 예.
<laughs>
<laughs> 제가 그냥 온 게 아니고 저도 공부를 해와갖고 왔어요.
예, 예. 아, 예, 예. 선생님 되게 꼼꼼하세요. 저기 병원, 병원 오시는 분들 중에 엄청 많이 하세요.
예, 예,
선생님, 혈압약 먹는 이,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예.
선생님 생각하시기에.
그, 이제, 그 혈관을 좀, 예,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어, 예, 예,
맞죠? 예. 아, 맞습니다. 선생님, 그러면은 이 혈압이라는 게 원래 좀 막말로 얘기할 때 미친년 널뛰듯이에요.
예,
예, 원래 그렇습니다.
예. 차이가 많더라고요, 보니까.
예, 차이가 많이 나요.
아침, 저녁, 뭐, 점심 언제 재느냐, 또 기계에 따라서.
맞아요. 예, 맞아요.
예,
근데 선생님, 선생님 운전하실 때요, 핸들 가만 잡고 이렇게 운전되던가요?
예. 아유, 아니죠. 움직여야죠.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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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혈압이 그래요. 우리 생명이라는 게 그렇게 항상 항상성을 유지하면서 조절을 해야 되는데, 혈압은 당연히 달라질 수밖에. 만약 혈압이 똑같은 사람, 그 사람은 곧 죽을지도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위험한 사람이고요.
예, 아이고, 어, 예,
그 이 혈압약을 먹는데, 이제 혈압약을 갖다 다들 어떻게 생각해요? 혈압 떨어뜨리는 게 혈압약이다라고 생각하지.
예,
사실 이게 혈압 떨어뜨리려고 개발한 약이 아니에요.
예, 그렇더라고요.
이게 결국엔 혈관 보호하려고, 선생님 말씀한 혈관 보호하려고 만든 약이고요.
예, 예,
이걸 결국에는 뇌혈관, 심장혈관, 콩팥혈관, 말초혈관, 이 혈관 보호하려고 만든 약이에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 혈관이 상태가 좋게 만들려고 만든 약이지, 혈압 떨어뜨리는 건 부가적으로 생기는 효과고요.
아, 예,
그 혈압은 이게, 그게 선생님처럼 그 젊은 분들 혈압 저한테 약 많이 타시는데 혈압 한번 재면 얼굴 돌려서 막 이렇게 봐요. <laughs> 약을.
<laughs>
이거 굉장히 궁금하신가 봐요.
예, 예,
맞아요. 그 궁금하실 수밖에 없는데, 선생님 저기 그 맥아더 장군이 전쟁 나가서 전, 전쟁 나가서 대부분 다 이겼잖아요. 그죠?
예, 예.
뭐 노르망디 작전 전 다 이겼는데, 그럼 이 사람이 전투마다 싸워서 다 이겼겠습니까?
아유, 그렇진 않죠.
아니죠. 그죠?
예, 필리핀에서도 지기도 하고, <laughs>
그런데 선생님, 네, 전투에서 이기실 거예요? 전쟁에서 이기실 거예요?
예, 전쟁이,
전쟁에서 이겨요. 그게 이제 뭐냐면 이 혈관들을 보호하는 겁니다.
예,
보호하는 건데, 이게 이제 문제가 뭐냐, 이 혈압이 이게, 제가 혈압약 드시는 분들 제일 걱정하는 게 뭐냐면 당뇨예요, 당뇨.
예, 예,
여기 보시면 여기 크게 뿌리가 하나 있고,
예,
여기 뿌리가 뭐냐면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거고요.
예,
여기에서 이제 열매가 피는 게 혈압, 당뇨, 고지혈증, 그리고 곁다리로 있는 게 암도 있고요.
예, 예, 예,
별거 별거 다 했어요. 이게 지방간 뭐 엄청 많아요. 그 얘네들 혈압, 당뇨, 고지혈증은 태생이 같아요. 이 세 개가 같기 때문에 얘네들 항상 묶어서 봐야 됩니다.
예, 예, 뭐, 옳은 말씀입니다.
묶어서 봐야 되고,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혈압은 이렇게 이방 혈압이 좀 높을 수도 있고 혈압이 좀 올라갈 수도 있어요.
예, 예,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선생님 이제 이완기 혈압이 안 떨어진다 그러셨으면 정말 안 떨어질 만한 원인이 있는지를 찾아봐야 돼요. 그래서 이제 검사를 하는 거고요.
예, 예,
선생님 혈압이나 뭐 검사는 급할 거 하나도 없어요. 급할 거 하나도 없으니까 약을 일단은 요거 드실 때 불편하신 게 없었으면요, 없으셨으면 요 정도 혈압이면 그냥 써도 되고요.
예, 예.
그 선생님 다음 달에 검사하실 때 그 검사 결과만 좀 잘 좀 챙겨서 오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게 한 달에 나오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이게 받고 난 다음에 그 사람들이 돌아가고 레포트로 작성해 오는 또 한 달이 걸려요.
네. 네. 네.
그래서 검사는 원장님 말씀대로 지금 받는 게 좋, 좋 여기도 아마 그 혈압 검사, 혈액 검사 하면 또 이 원식 돌, 원식이 돌려가지고 또 며칠 걸리고 하니까 여기서 받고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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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저, 저희들은 검사 나가면은 보자.
예,
오늘은 검사실 갔다 왔으니까 월요일 날 나오겠네요, 검사.
예, 예, 월요일 날 뭐. 예, 예,
그러면요, 선생님 제가 저기 선생님 하실 거 그것들 저기 일단 최대한 간단하게 할게요.
예,
간단하게 하고 그 저기 나머지는 선생님 검사 결과 갖고 오는 거 보고 할게요.
예, 예, 예,
일단 당장 해야 될 것만 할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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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네.
그래 하시면 선생님하고 제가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놓고.